빙두를 아십니까? 중국어로 빙두, 북한에서는 얼음으로 불리기도 하고 우리는 필로폰이라고 일컫는 마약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마약 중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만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악취와 강력한 단속 등으로 인하여 우리나라에서의 제조는 드물고 많은 중국산 필로폰이 우리나라로 건너와 유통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도문시에 거주하던 마수아는 이천삼 년 칠월 동창생인 마동호를 만났는데 마동호는 처가 미국에서 돈을 보내오니 돈 걱정하지 말고 장사거리 한번 알아봐라 라고 제의하였습니다. 이를 알아보던 마수아는 마작판에서 빙두 일 그램이 몇백 원씩 한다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 후 동호가 처로부터 칠만 원을 받았다고 하자 그는 그럼 빙두 장사를 하기요. 일 그램에 백 원씩 사서 삼백 원에 대팔 수 있는데 연길에 사는 친구가 물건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하였습니다. 동호는 그의 제의가 솔깃하였는지 돈을 더 구해서 십만 원을 만들어 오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업이 구체화되자 그는 엉뚱한 생각을 합니다. 며칠 후 그는 연길에 가서 지인인 공금용을 만나 이렇게 제안하였습니다. 금용아, 한국 사람이 십만 원을 가지고 빙두를 사려고 한다는데 그 사람은 빙두에 대하여 보지도 못했단다. 조미료로 빙두를 대신해 팔자. 이에 금용은 조미료는 걸릴 수 있으니 백반을 가루내어 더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금용에게 그래, 네가 가짜 빙두를 만들어주면 우린 사기칠 한국 사람을 섭외해온 사람으로부터 천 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럼 너에게 오백 원을 주마 라고 하며 금용을 깨어냈습니다. 바로 그들은 철람시장에 있는 약방에 가서 오 원을 주고 백반 두 권을 구입한 후 금용의 집으로 갔습니다. 금용은 백반을 가루내어 가짜 빙두를 만들었습니다. 다음날 그는 도문시로 가서 십만 원을 준비한 동호를 만나 버스를 타고 다시 연길로 왔습니다. 그는 동호에게 빙두를 파는 사람이 거래 상대방을 직접 만나기 싫어하니 여기 공원에서 기다리오. 내가 빙두를 받아오겠소. 라고 한 후 금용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는 금용에게 한국 사람이 돈을 가지고 왔으니 일단 가짜 빙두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금용은 함께 가짜를 가지고 가서 건네주자 라고 제의하였으나 그는 금용이 동호의 얼굴을 알기에 함께 가면 자기 혼자 모든 돈을 꿀꺽하려는 것이 들킬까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한국 사람이 직접 판매자를 만나려고 하지 않으니 그럼 네 여자친구만 데리고 가겠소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금용은 하는 수 없이 여자친구인 영숙이 보고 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영숙과 함께 동호를 만났고 이에 영숙이 검은 비닐에 담긴 가짜를 동호에게 넘겨주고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는 동호에게 가지고 먼저 집으로 돌아가오. 절대 비닐을 열지 마오. 열면 물릴 수가 없소. 나는 여기서 빙두 살 사람을 알아보겠소.
라고 말하였고 동호는 비닐을 들고 다시 도문시로 떠났습니다. 그는 영숙으로부터 십만 원을 건네받은 뒤 선심 쓰듯 약속된 오백 원보다 두 배인 천 원을 주면서 금룡에게 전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 후 영숙은 금룡에게 천 원 중 팔백 원만 주면서 오빠, 수환이 팔백 원을 주고 갔어요. 그런데 구매자가 한국 사람 같지 않고 수환의 친구 같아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금룡은 영숙의 말을 듣고 그가 혼자 십만 원을 독차지하기 위하여 자신을 속였다고 대번 알아챘습니다. 며칠 후 그는 금룡의 전화를 받고 금룡을 만났습니다. 금룡은 노발대발하며 십만 원을 어떻게 했소? 라고 물었고 그는 가짜를 판 것이 탄로나서 돌려주었다 라고 답하였습니다. 이에 금룡은 지금 동호한테 전화 걸어 확인해보겠다. 네가 나를 우습게 하는구나 라며 주먹으로 그의 얼굴을 수차례 가격하자 그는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집값하고 빚 갚고 지금은 삼만 원 남았다. 금룡의 협박에 못 이긴 그는 결국 이만 원을 건네주었습니다. 그 무렵 큰 돈을 벌게 되었다고 좋아하던 동호는 내연녀에게 자랑하였습니다. 동호는 그로부터 연락을 받고 신나하며 그를 만나러 간다고 내연녀에게 말한 후 집을 나섰습니다. 이천삼 년 구월 이십칠일 그와 동호는 역전에서 만났고 동호에게 이십팔 일 빙두를 살 사람이 연길에 오니 함께 연길로 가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십만 원을 대부분 써버린 상태였고 사기친 일이 발각될까 두려워 동호를 죽일 생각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자신의 집에서 동호와 함께 자며 죽일 기회를 엿보았으나 실패하였는데 그 이유는 밤 열한 시 동호가 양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그녀의 집으로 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동호가 양어머니를 만나러 간 이유는 이랬습니다. 양어머니는 동호가 자꾸 장사하러 간다는 말을 듣고 불안함을 느껴 용한 점쟁이를 찾아갔는데 점쟁이로부터 아들이 길을 떠나면 다섯 사람의 모해를 받아 잘못된다 라는 말을 듣고 부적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양어머니는 부적을 주기 위하여 동호를 불렀던 것입니다. 동호는 그녀로부터 받은 부적을 지닌 채 그날은 거기서 잤으나 다음날 사람들이 기다린다고 하며 다시 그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부적의 효과는 하루였나 봅니다. 다시 만난 둘은 오후에 술을 마셨고 저녁에 연길로 넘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 사이 동호는 술기운에 낮잠을 잤습니다. 얼마 뒤 그가 불러도 반응이 없을 정도로 깊이 잠든 것을 확인한 후 절구방망이로 동호의 오른쪽 관자놀이를 내리쳤습니다. 동호가 즉사하지 않은 채 조금씩 반응하자 결국 비닐끈으로 그의 목을 졸라 살해하였습니다. 그는 그날 동호의 시신을 집에 방치한 채 침실에서 잤습니다. 다음날 그는 시신의 두 손을 묶은 전기줄과 두 발을 묶은 전기줄을 걸어 꽉 당김으로써 시신의 길이를 짧게 한 후 비닐로 시체를 감싸 여행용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 이를 한 야산에 파묻었습니다. 동호의 내연녀는 동호로부터 한 달이나 연락이 없자 공안에 찾아가 신고하였으나 그의 행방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약 칠 개월이 경과한 이천사 년 오월 이십육일 야산에서 통신 케이블 관련 작업을 하던 인부들이 한 시신을 발견하고 신고하면서 그 전모가 밝혀지게 됩니다. 그날 즉시 동호의 신원으로 확인되었고 그 역시 그날 저녁 검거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법원은 사기와 살인을 유죄로 인정한 후 동기가 불량하고 수법이 잔인하며 결과가 중하다는 이유로 그에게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이십육일 열두 시 오십사 분 그는 주사 사형 집행장에서 사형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돈을 벌어 지극정성으로 송금한 동호의 처, 이를 쓰며 내연녀랑 만나던 동호, 동호의 돈을 사기치고 동호를 죽인 수환, 수환의 사기친 돈을 빼앗은 금룡, 금룡에게 전달해야 하는 돈 일부를 빼돌린 영숙, 중국판 범죄 먹이사슬이었습니다.